재료역학적인 관점에서 보의 균열 전후의 거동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6장에서 이제 작용하중과 응력에 저항할 수 있는 적절한 안전율과 보유강도를 갖는 단면 설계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4장 지금에서는 역학적인 관점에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개념을 잘 설명을 해주고 그 개념을 토대로 이제 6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단면을 설계하는 거지. 그치? 어렵지 않아요. 재밌어. 이렇게 해서 힘이 작용하는 보에 대한 이런 측면의 접근을 재료역학에서 했다면 이제 오 평면 가정을 통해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액션, 모멘트와 그에 걸맞는 변형, 곡률 사이의 이런 관계식. 여러분 지난 챕터를 잘 기억을 해보면 여기가 N이었고 여기가 epsilon C였지. 그렇게 해보니까 뭐 이렇게 비스무리하게 됐지. 그런 관계식과 같은 모멘트와 곡률 사이의 관계식. 요거를 moment curvature diagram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힘을 받는 문제에서는 이거 하나만 있으면 난 게임 끝이야. 여러분들이 이거를 작성해서 날 딱 주면 금방 알잖아. 아, 최대 곡률은 어디까지 일어나는구나. 그 위에 작용할 수 있는 최대 모멘트는 이게 딱 보니까 한 240 정도 되는구나 라고 알잖아. 240kN 메타가 이 단면이 작용할 수 있는 최대 모멘트라면 역으로 계산하면 되지. 이 보가 이렇게 있는데 어떤 단면을 갖고 있는데 그 단면에 얼른 철근이 들어가 있는데 이 단면이 저항할 수 있는 최대 모멘트가 240kN 메타면 요거에 대한 dead load를 계산해 보면 나오지. 여기에서 등분포 하중을 가정하게 되면 가운데 작용하고 있는 모멘트는 8분의 1 WL 제곱이지. 지간의 길이 알지. 작용하고 있는 dead load 계산할 수 있지. 그럼 작용하고 있는 dead load 모멘트를 구할 수 있잖아. 그러면 나머지 live moment가 어떻게 구해져? 240 마이너스에서 dead load 모멘트를 빼면 되잖아. 240에서 dead load 모멘트를 빼고 걔가 8분의 1 W live의 L제곱이지. 그럼 그 위에 올라 태울 수 있는 live load의 등분포 하중에 W가 나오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차량이 이렇게 지나가야 된다. 또는 이렇게 하중이 지나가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보고 있다가 그거 얼만데? 알아? 안 돼. 이 단면 갖고.
철근을 더 넣어서 보강할 수가 있는 건지 아니면 단면을 더 키워야 될 수가 있는 건지 그런 판단을 해줄 수 있는 우리에게 있어서 매우 유용한 정보다라고 봐. 그래서 이번 챕터에는 요거를 계산하는 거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자, 단철근, 이게 이제 단철근 콘크리트 보의 균열 발생 이전의 거동이에요. 균열 발생 이전은 사실은 그 안에 철근이 들어 있거나 없거나 별 차이가 없지. 그지? 무슨 얘기야? 균열 발생 이전에 콘크리트가 저항할 수 있는 인장력이 가장 미미하기 때문에 그 균열을 발생시키기 이전에는 작용하고 있는 그 휨 모멘트라든지 작용하고 있는 인장력이 아주 조금일 때잖아. 그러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철근이 아직 자기 역할을 굳이 할 필요도 없어. 왜? 아, 콘크리트 그 인장이 저항하는 능력이 미세하지만 아직도 자기 힘으로 견딜 수가 있으니까 균열이 안 나는 거잖아. 그때 철근은 야, 네가 알아서 다 해봐. 여기 이러고 있는 거지. 그럼 이제 약간의 인장력에서 콘크리트가 저항할 수 있는 인장력을 초과를 하게 되면 균열이 발생할 시점에서 정신을 번쩍 차리고 야, 이제 내가 지켜줄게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잖아. 부분 콘크리트 보는 인장이 약한 콘크리트 특성에 따라서 매우 취성적인 파괴 거동을 보이고 단철근 콘크리트 보는 인장에 대한 저항 성능 개선을 위하여 인장부에만 철근을 배근한 것인데 여기에는 우리 무슨 약속을 하고 간다 그랬어? 철사 하나만 딱 집어넣어서 외모만 철근 콘크리트가 되는 게 아니고 철근이 들어가서 철근의 응력 변형률 곡선의 항복점을 지나서 영구 변형에서 얻어지는 그 연성을 확보할 수 있을 만큼의 최소한의 철근 이상은 들어갔다라는 걸 전제로 하는 거지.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이 설계를 할 때는 철근이 그 정도 이상 들어갔는지에 대한 검토를 반드시 해줄 필요가 있지. 당연히. 이거는 6장에서 여러분들이랑 다시 얘기를 하겠다 이거지. 4장에서 이거를 역학적으로 우리가 접근할 때는 빨간불이어서 내가 서고 파란불이어서 내가 갈 때 저희는 빨간불이니까 제가 서주겠지 하는 서로 간의 약속을 갖고 간다는 거지. 알겠죠? 그 정도 이상 들어가서 인장부에만 철근을 배근했을 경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균열 발생 이전은 아주 진짜 휨도 조금 작용하고 그런 상태잖아. 그러니까 몇 가지의 해석 가정을 하게 돼요. 첫째, 하중이 이렇게 작용하면 사실 순수하게 휨만 작용하는 경우 거의 없지. 전단도 같이 작용하고 막. 그렇지만 여기에서는 순수하게 우선 휨만을 받는다라고 가정을 하고. 두 번째, 변형률에 대한 분포는 선형으로 나타난다. 지난 시간에 얘기했어요. Plane sections remain plane. 베르누이 정리에 베르누이의 평면 가정이 적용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중을 받기 전에 이렇게 평면이었던 이 단면은 곡률이 생겨서 변형이 생긴 이후에도 곡률만큼 옆으로 누웠을 뿐 계속 그 단면은 평면을 유지한다는 얘기잖아. 이거는 어떻게 편하다 그랬어? 중립축의 위치만 알면 우리가 어느 위치에서의 변형률도 다 구할 수가 있잖아. 그래서 계산상의 편의성을 엄청나게 우리한테 편리한 도움을 준다고 얘기했어요. 그렇지만 깊은 보 그런 건 안 된다고도 얘기했지. 미소 변형. 균열이 발생하기 이전에는 변형이 거의 있다라고 가정하기 어렵죠. 그래서 선형, 탄성 범위 내에서의 응력 변형률 관계가 유지된다라고 하는 것이 균열 발생 이전의 거동입니다.